좋아요와 구독하기. 와, 뭐 매 달마다 서버 이벤트를 따로 하는 거예요? 왜 이래? 아니, 진짜 뭐 제대로 한번 해보겠다는 심사인데, 이거는. 와, 매 달마다 서버 이벤트를 한다고? 작살나네. 안녕하세요, 백호서버 담당자입니다. 4월 백호서버의 소탕령 소모작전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이오니 백호서버 유저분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소탕령 아이템 4월 7일부터 4월 11일까지 소모한 경우만 인정되고 10개 단위로 반내림하여 지급을 합니다. 10개 도발부 플러스 소탕령. 아니 그냥 다 payback이 되네? 와, 실화야? 와, 엄청 혜자다. 이벤트 가시네 이건 진짜. 대박인데요? 소탕령을 10개를 쓰면 소탕령 10개를 그대로 돌려주면서 도발부 1일짜리를 주고요. 20개를 쓰면 20개를 그대로 돌려주고 악령면 주고, 30개 이상을 쓰면 소탕령 30개를 그대로 주고 태왕 투구를 주고, 그 다음에 그것도 거불 태왕 투구, 태투. 거래 가능한 태왕 투구보다 거래 불가능한 거불 태투가 더 비싸죠, 만들려면. 그 다음에 소탕령 40개를 쓰면은 이제 두이갑옷 거불에다가 소탕령 40개 그대로 돌려주고요. 50개 이상을 쓰면 두이반지에다가 소탕령 50개를 돌려준답니다. 아, 대박이다 진짜. 이벤트 보상은 아이디 1회당 한 번만 수령이 가능합니다. 아이디 한 개당 한 번만. 그러니까 10개를 받으신 분들은 20개를 못 받는다는 얘기죠. 이 5가지 보상 중에 하나만 선택하시라는 얘기예요. 와, 백호서 부럽다. 진짜 좋은 이벤트인데요? 실화야?